재즈에 빠져가지고 그 재즈를 틀어놓고 밥을 먹은 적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뭐 춤도 추세요? 밥 먹으면서?
아니,
재즈 음악에 맞춰서?
맞아.
<laughs>
스윙하고
숟가락도 이제 그 분위기에 맞춰서 이렇게 드는 거죠.
이렇게 들고
오.
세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지금 굉장한 시간을 막 달려오고 있는데 시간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이번에 좀 빨리 짧게 끝.
<laughs>
빨리
말도 꼬이네. 짧게 끝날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주제는 저희 다 30대잖아요?
네.
그 30대고 다 자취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끼니 해결이 너무 힘들어. 돈도 많이 들고 되게 식비가 진짜 엄청 많이 들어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30대 자취생의 끼니 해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처음 주제가 자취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는지 먼저 한 번만. 네.
아, 네. 저는 자취 시작한 거는 뭐 먹고 살려고죠.
<laughs> 먹고
먹고 살려고.
아.
그러니까 이제 서울로 오게 된 것도 이제 일터 때문에 그렇고, 그러니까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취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아니면은 뭐 지방에서 할 수가 없잖아.
이제 출퇴근이 안 되죠.
예. 그래서 한 15년도부터 했습니다, 자취를.
아, 이거 설명 안 드렸는데 원래 여기 그 이쪽 위쪽에 살던 분이 아니고 그쵸, 그쵸.
예. 아, 뭐 그쵸. 예.
예.
밑에 지방에 있었어가지고, 예. 예.
상경하면서 올라오신 거죠.
한 지금 한 9년째?
그러네.
예, 9년째 혼자.
와, 되게 길게 하고.
예.
저요?
자취하게 된 계기, 네.
자취하게 된 계기 굉장히 열심히 많이 많이 말했던 것 같아요. 내 말이에서. <laughs> 일단 나이가 먹었잖아요. 근데 저는 집에서 생활하는 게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집에서 거의, 그러니까 지금 지역에서 초중고 대 다 나왔고 군대는 저기 다른 지방이었지만 그 다음에 직장은 서울이지만 출퇴근할 수 있는 정도 거리였어요.
음.
그래가지고 집에서 지금 부모님 집에서 계속 살아도 됐었지만 뭔가 이제 지쳤다. 가족들을 내가 다 모든 것을 이해하기가 지쳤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머리가 컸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불편함을 겪고 싶지 않아서 자취를 시작한 게 되게 세요.
어쩔 수 없이 하게 됐죠. 어쩔 수 없이. 자취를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친구랑 잠깐 이제 동거는 해봤는데 실제로 지금까지 자취하게 된 계기는 이제 동생이 결혼을 하게 되면서 원래 집에서 거기를 이제 신혼집, 거기는 이제 매매였으니까 거기를 신혼집으로 삼겠다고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나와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자취를 시작하게 됐어요. 저도 어쩔 수 없이 타게 된 것 같아요.
음.
여기랑 똑같이 큰 이유는 없어요.
맞아요.
뭐.
인생 다 그런 거죠.
<laughs>
<laughs> 뭐.
<laughs> 예.
자, 이제 두 번째 주제.
오케이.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끼니 해결이 제일 중요한 문제란 말이죠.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1인 가구가 직접 요리를 만들어 먹기는 힘든데, 그쵸?
음.
나만의 혹시 식비 절약 팁은 있는지 먼저 말씀해 주세요.
회사 점심을 많이 먹어요.
점심을 그래서 저녁을 안 먹는 건가요, 그러면은?
회사 점심,
<laughs> 저녁.
저녁은 과일이나 이런 걸로 방울토마토나 이런 걸로 갈아서 그냥 먹고 끝내요.
네. 네. 네.
아니면 이제 뭐 단백질 보충제 같은 거 먹고 끝냅니다.
네. 과일이 더 싼가요?
네.
비싸지 않나요?
요새 뭐 바나나나 방울토마토 뭐 괜찮던데요, 가격? 그리고
그거를 한 그 뭐야 뭐 송이? 한 송이로 그거
한 송이에 뭐 얼마인지 아세요?
모르겠는데.
그죠?
네.
방울토마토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에 원래 한 예, 한 팩으로 해서 한 5, 6천 원
한 팩?
예.
했는데 지금 8천 원 막 올랐다고. 방울토마토도 올랐대요.
방울토마토 빼고 바나나요.
바나나는 예.
바나나요. 바나나 뭐 3,000원? 뭐 2,000, 한 송이 2,500원 이러니까 뭐 요리하는 것도
한 송이, 한 송이? 어. 그거를 <laughs>
그것도 잠깐이지.
예. <laughs> 되게 귀찮은 그 캐릭터를 잡으셨어.
그것도 <laughs> 그게 예전에 이건 또 그냥 번외인데 번외 얘기해도 돼요?
예, 예.
아.
해줘요.
스파게티를 한번 이제 로망이잖아요, 자취하면.
그죠. 예.
아.
스파게티 뭐 하고 싶은데 500g을 산다는 걸 5kg을 주문해버린 거야.
<laughs>
그래서 2달 동안 스파게티만 먹었었어요.
어우, 다시는 안 먹겠네요.
예. 다시는 안 먹죠.
<laughs>
그러니까 요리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예, 그쵸, 그쵸.
아.
그것도 계속 되면 시간 없고 언제 요리하나. 그러니까 뭐 회사에서 점심 많이 드세요.
어.
<laughs> 네.
아, 그 팁이구나. 근데 되게 네. 저랑 약간 그 톤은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저도 저녁을 많이 안 먹어요. 그러니까 안 먹는 이유가 그 점심에 많이 먹어서라기보다는 관리를 하고 싶어 하는 편이에요.
어. 네.
저는
식단 관리를.
운동하고 싶어 하고
네.
나도 저렇게 얘기할 걸.
<laughs> 늦으셨어.
<laughs> 네.
<laughs> 내가 할 거야.
<laughs>
<laughs> 아무튼 운동 좋아하고 근데 애초에 먹고 싶어 하는 욕구가 많진 않거든요.
네.
근데 맛있는 거 먹을 때 많이 먹어요.
음.
근데 평소 월요일부터 금요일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고 이제 퇴근해서 집에 와서 저녁 먹는 거는 되게 조금 먹어요. 그러니까 먹는 양 자체가 적어.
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부모님이랑 이제 부모님 집에서 살아도 되는데 그냥 나온 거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뭐 부모님에게 많은 부탁들을 합니다. 뭐 반찬이라든지 이런 거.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요리 같은 걸 안 했어요. 왜냐면 좀 이런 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다른 어떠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 때문에 요리를 안 했는데 그거를 부모님이 되게 안 좋게 본 거지.
음.
그러니까 얘는 뭐 먹고 사냐? 얘는 혼자 자취해가지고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지. 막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해. 근데 그게 진짜 할 줄 아는 게 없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건데 그렇게 평가를 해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야, 너 할 줄 아는 거 없으니까 그냥 내가 반찬 해줄 테니까 그거 먹어. 어? 개이득이네? 막 약간 이렇게 된 거죠.
좋다.
아.
그래서 반찬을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걸로 딱 조금씩 딱 먹고 끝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뭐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이제 햇반만 사놓고 그리고 뭐 가끔 뭐 과자 먹고 싶을 때 과자 사놓고 막 이런 거지.
음.
그래서 먹는 욕심이 애초에 적고 그다음에 운동도 그냥 관리한다고 하면서 평일에는 안 먹고 주말에 때려 먹습니다.
어.
이런 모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까도 맛있게 먹었잖아요.
음.
라면 맛있게 먹었잖아요.
그죠.
네.
그냥 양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때 먹고 그런 편.
부럽네요. 저는 안 아낍니다. 그냥 막 사 먹어요.
<laughs> 그게 더 부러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laughs> 아이, 그 나중에 이제 그거를 모아가지고 이제 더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잖아요.
뭐가 부러운 거야?
저는 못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죠. 자기 만족에 사는 거 아닙니까?
그쵸, 사실. <laughs> 자, 이제 세 번째 질문. 나는 냉장고를 채워놓는다, 네, 비워놓는다.
음.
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냉장고를 채워놓는 걸 좀 싫어하기 때문에 비워놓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 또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냉장고를 진짜, 진짜 꽉 채워놓는 사람들도 있고 좀 널널하게 해놓는 사람도 있고.
음. 저는 거의 비워놓는 스타일이에요. 텅텅 비워놔요.
음.
생수밖에 없어.
<laughs> 네.
생수, 바나나, 방울토마토, 우유 이렇게 끄시고
<laughs>
네.
아 냉동실에 이제 냉동 제품 뭐 양파 얼린 거 요새 잘 나오더라고요. 뭐 그런 거 그런 것만 갖고 있다가 뭐 그린빈 이런 거 그래서 다 같이 그냥 갈아버려서 먹고 귀찮아요.
음.
<laughs> <laughs> 물장이야?
물이 짱이야. <laughs> 물이 제일 맛있어. 저희 집 물 맛집이에요.
어.
음, 아 그쵸.
섞어서 드시겠지? <laughs>
노라벨로. 음, 음,
노라벨로.
아니 근데 약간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저도 비워놓는 편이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비워놓는 편인데 이제 부모님이 주시는 뭐
음. 음.
음.
반찬이니 아니면 저는 그런 거 있어요. 뭐 치킨 너겟 냉동 그런 거 그리고 튀김
음.
용가리?
만두, 예, 뭐 그런 거죠.
아,
그러니까 그런 거가 있어야 되고 근데 그게 근데 다른 집에 비하면은 되게 비워놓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먹어가지고 냉장고에 뭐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욕구가 있어. 빨리 정리해버리고 싶고 빨리 처리해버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음.
맞아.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섭취하는 아이템들, 저도 비슷해요.
음.
저 두유 있고요, 항상 먹는 거, 계란 있고요, 방울토마토 있고, 아까 그런 냉동식품들 조금 있고, 그다음에 뭐 반찬들 좀 있고 막 그 정도?
음,
그 정도 있지 그 이상으로 막 뭘 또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막 사놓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그니까 이게 저도 비워놓는 게 쓰레기가 많이 나.
관리하기 싫어요.
나중에 이게 또 혼자 살면은 그걸 제때제때 못 꺼내 먹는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그러면 다 버려야 돼요. 저 막 어우.
그러니까 <laughs> 뭘 버렸길래.
셀 수 없이 버려요. 셀 수 없이 진짜.
<laughs> 그러니까 음수만 나오니까 그 처리하기도 귀찮고 짜증나고.
그러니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네 번째 질문으로 <laughs> 넘어갈 건데
오.
오, 빠른데?
나만의 음식물 쓰레기 또는 쓰레기 줄이는 방법이 있다면은.
야, 이거는
음.
그러니까 일단 잘 안 먹으니까 나올 게 없어.
어.
잘 안 먹으니까 나올 게 없고 그리고 먹어봐야 이제 바나나 껍질 정도?
응.
예.
그거는 그냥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응.
그죠, 그지.
진짜 가끔 이제 거의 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바나나가 잊혀졌을 때 냉동실을 딱 열으면 껍질이 얼려져 있잖아요.
그죠, 그죠.
음.
예.
그러면 재활용 쓰레기 버릴 때 그냥 가끔 같이 나가서 버리는 정도? 음식이랑.
아.
예. 그 음식물 쓰레기가 안 나와. 없어.
그죠.
그래요?
예.
근데 되게 비슷하다. 와, 왜 이렇게 비슷한 게 되게 많으시네.
<laughs>
아니, 근데 저도 그래요. 제가 여기다 제가 미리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써놨거든요.
예.
그대로 읽어보면 아까 방금 전 질문에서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적게 먹는 것이 제일 좋고 이미 적게 먹고 그다음 상하는 음식을 냉장고에 잘 두려고 하질 않아 애초에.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렇고 아니면 상하는 음식이 있어. 그럼 그거를 최고 우선순위로 빨리 먹으려 그래. 그거부터 해치워버려.
예예예.
그러면 뭐 없던데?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뭐 없어요. 냉장고에 남아있는 게 없어. 그러니까
맞아.
음.
저는 뭐 외식 같은 것도 많이 안 하려 그러고 시켜 먹는 것도 많이 안 하려 그러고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먹으려고 하니까 그것만 딱 먹고 끝나니까 뭐 없더라고요.
음. 음음.
저도 음식물 쓰레기 진짜 안 나오는 편이에요.
음.
맞아.
어.
막 요리를 막 해먹지도 않고.
저는 이제 관리를 안 하니까 많이 나오거든요.
어.
<laughs> 왜냐면 막 다 시켜 먹고 배달 시켜 먹고 이러고 이러면은 막 이제 싱크대 안에 음식물 그 거름망에 막 차 있어요. 그러면 이제 냄새 난단 말이죠.
그니까.
근데 그거를 버려야 돼. 다행히 저희 아파트 단지에는 뭐 음식물 쓰레기 봉투라든지 그런 거 안 사도 돼. 그냥 거기에다가 그 저거 뭐야 캐시비인가?
아, 교통카드로 이렇게 결제하는 거?
예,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무게 재가지고 하긴 하거든요. 아니, 아 버리러 갈 때마다 힘들어요. 그거 냄새 맡기도 그렇고
맞아요.
음.
그거
물기 관리해야 돼요, 무게재면.
그쵸,
<laughs>
결핍을 음식물로 채우는 거 아니에요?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물 많이 남아?
먹는 거 좋아. 근데 먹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쵸, 맞아요.
어.
응,
배달 음식 시켜 드세요?
응.
저는 안 시켜 먹거든요.
거의 매달.
난 무조건 나가 그냥.
아.
아,
쓰레기 안 들고 오려고. 어.
저 그게, 그래요?
무조건 나가요. 그러니까 배달 음식 절대 안 시켜 먹어요.
절대. 와, 저는 진짜 가끔.
절대. 음.
그러니까 진짜 짜증나고 막, 아, 주말인데 씨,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치킨 시키고.
어.
약간 가끔씩.
저는 참으려고 해도 그게 안 돼. 어느 순간 배민을 열고 이게 계속 하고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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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근데 귀찮은 거 좀 싫어하시는 편이긴 해.
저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가끔가다 이제 이렇게 이제 요리를 해 먹을 때도 그런 거예요.
음.
최근에 이제 몇 번 해 먹은 게 프렌치 토스트를 해 먹거든요. 그것도 버터를 사가지고 <laughs> 식빵이랑 우유랑 해가지고 한 두 조각 이렇게 해 먹거든요.
아, 그거 진짜 귀찮았겠다. <laughs>
그러면 이제 음식물 쓰레기 안 나오지. 그것도 힘들어요. 그거 하나 하는데도 힘들어요. 그거 이제 프라이팬에 둘러야 되고. 그리고 저 이제 배달 음식 시키면은 보통 그렇잖아요. 가정집은 숟가락 젓가락 안 들고 이렇게 오게 이렇게 체크가 돼 있거든요.
네.
저는 그거 무조건 풀어놔요.
아, 쓰고 버리려고?
네.
어.
왜냐면은 우리 집에 있는 숟가락 젓가락 쓰면 내가 설거지해야 돼. 네네네. 그런 게 있다.
좀 반대인데.
아, 그래요?
저 젓가락 그 쓰레기야 그거.
맞아.
<laughs>
버리는 게 더 귀찮아.
네, 그냥 안 받고 어차피 설거지는 가끔씩 뭐 언젠가 하게 돼 있어.
음.
응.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그 갈아 드신다 그랬잖아요. 갈아 드시면 나와.
네, 맞아요.
갈은 거를 씻어야 되긴 하잖아.
응.
맞아.
그러니까 그거 할 때 그냥 해버리자. 약간 저는 약간 저도 뭐 과일 같은 방울토마토 담는 그릇 있잖아요.
음.
그런 것 방울토마토지만 묻은 것도 없지만 이걸 막 하다 보면 이제 또 닦을 때 되고 그러면 그때 젓가락이니 뭐 숟가락이니 많이 닦으니까 아예 그냥 그런 거 안 받아요.
음.
저 무 안 받아요.
아, 치킨 시켰을 때 치킨 무.
예, 전
어.
어.
안 먹어요. 저 그 취향 차이.
아, 그래요? 어.
취향 차이. 아, 존중해 주잖아요.
음. 아, 예.
서로.
아, 존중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죠?
예.
아, 약간 놀라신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어.
물을?
그 치킨무를?
네, 저는 안 받아요. 예.
음. 어.
안 받고 안 먹고.
그쵸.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지금 15분 정도 하고 있는데
오케이.
음.
5분 정도 남았어요.
아쉽다.
아쉽네요.
정말.
마지막 질문. 자,
<laughs> 매정한 사람.
<laughs>
<laughs> 네, 뭐라고요? 네.
<laughs> 혼밥을 더욱 즐겁게 만드는 분위기 연출 방법이 있다면, 저는 그런 거 있어요.
<laughs> 음.
저희 집에 조명이 노란색 조명이 있어요.
음.
그걸 틀어놓고 그 이런 형광등, 백색 형광등 다 꺼놓고 그것만 이제 노란색 그것만 무드등이 아니에요. 그것도 밝아. 이케아에서 산 거 그거 켜놓고 이제 뭐 넷플릭스를 본다거나 하면서 밥을 탁 먹으면은 우울하지 않고 <laughs> 짠하지 않다.
아, 그래요.
네. 거기다 이제 맥주까지 이렇게 딱 했습니다.
맥주는 좋다. <laughs>
<laughs> 저 방법이 있다면 어떤 분위기에서?
어. 분위기.
음.
아, 근데 저는 그거 있잖아요. 막 혼자 식당 못 가시는 분들?
네.
음, 음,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근데 저는 너무 어렸을 때부터 막 혼자 식당을 자주 갔어 가지고
음.
아, 집에서는 뭐 분위기 낼 게 없는데? 그냥 믹서기 갈고 바빠 죽겠는데 뭔 분위기야. 그냥 빨리 먹고 다른 거 끝내버려야지. 라고
아,
오.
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는
음,
아, 식당에서 뭐 분위기 내야 되나? 뭐 내가 양초 갖고 아, 이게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치, 그치.
아,
식당은 뭐 식당
식당은
식당 분위기 그냥
분위기인 거지 뭐. 예.
아, 막 한 끼를 막 먹는데 막 아, 그런 건 있지.
음.
자취 처음에 하면서 이제 요리 한창 할 때는 뭐 파슬리 먹지도 않아.
응. 플레이팅이니 막 이런 거.
<laughs> 근데 파슬리 사.
<laughs> 아,
예.
그래서 스파게티 만들어 놓고 위에 파슬리 이렇게 좀 뿌려 놓고
뿌리지.
아.
치즈, 뭐 파마산 막 이런 거 좀 뿌려 놓고 사진 찍고
파마산
<laughs>
인스타 올리고.
이제 딱 먹고 아, 좀 그런 건 있었지.
<laughs>
예.
근데 그것도 뭐 예, 잠깐이고.
잠깐이고.
혹시 뭐 분위기 막 내요? 분위기 내 아까 그거 내고.
저는 내고. 어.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되게 이상하다니까.
<laughs>
어, 자꾸 따라 하시는 것 같은데.
되게 저도 근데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
아,
근데 미리 적어온 거가
어.
아,
약간 되게 비슷한 부분인 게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먹는 걸 중요도가 없어요.
네.
먹는 거의
어.
음, 음,
중요성이 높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한번 그대로 읽어볼게요. 사실 혼밥에는 유튜브를 볼 수 있게끔 세팅해두면 끝난다.
<laughs>
일단 요거 유튜브만 보면 돼.
음.
네,
그리고 분위기는 조명도 켤 수 있고 가구 배치 변경하는 것처럼 인테리어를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하지만 나는 빨리 대충 먹어치우고 다른 업무나 활동을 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다.
어.
이래요. 그러니까 저도 먹는 걸 분위기고 뭐고 필요 없고 그냥 진짜 대충 그 식탁 저희 집 와보셔서 알겠지만 그 식탁 연결돼 있는 거에다가 그냥 밥 햇반 반찬 세네 개 따라락 꺼내놓고 빨리 사락 사락 먹고
네, 음, 음,
음.
그다음 바로 운동 때려요.
어.
이게 습관이 돼 있고 그러니까 먹는 것도 많이 안 먹고 먹는 분위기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 빨리 때리고 나는 운동 빨리 하고 내말이 그말임 영상 편집해야 되고
음, 음, 음.
어.
뭐 내가 할 거 많아요.
<laughs> 아, 그쵸.
그러니까 그거가 더 중요해.
음.
그래서 먹는 분위기보다는.
아, 음,
근데 이런 결핍이라 해야 될까? 요런 먹는 거에 대한 중요도를 낮추고 생활하다가 이렇게 이런 자리가 오면 써. 그러니까 라면 먹는 거 맛있잖아요.
음,
라면 먹을 때 맛있고 이 뭐 아까 차슈 추가시킨 것도 되게 짭짤하고 맛있었고 막 이런 거에 집중을 더 하려고 하는 거지.
음,
집에 혼자 생활할 땐 그런 거 별로 안 중요해.
음,
음.
음,
같이 누군가랑 뭐 예를 들어 뭐 애인이랑 같이 먹는데 뭐 대충 빨리 먹고 그냥 나가자 이렇게는 안 하죠.
음.
그게 좋잖아 또. 여자친구랑 가는 식당은 또 좋은 데 가요. 또 약간 그러니까 막 비싸다라기보다는 좀 분위기 좋고 괜찮은 데 가지 막 후줄근한 데 가진 않지
음. 음.
그쵸, 그쵸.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선 집중하는데
저는 그런 적도 있거든요. 그 재즈에 빠져가지고 그 재즈를 틀어놓고 밥을 먹어 본 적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뭐 춤도 추세요? 밥 먹으면서?
아니, 이제
막 스윙하고
재즈 음악에 맞춰서?
숟가락도 이제 그
<laughs>
막 이렇게 들고
분위기에 맞춰서 이렇게 드는 거죠.
어. 와, 멋있다.
그 밥 드실 때 찍어도 돼요?
찍냐고요?
아니, 찍어도 되냐고요, 제가.
아. <laughs> 아, 그 장면을 그 씬을
<laughs> 아니, 되게 볼만할 것 같아가지고, 아, 분위기 좋은 조명에 넷플릭스 틀어놓고, 아니면 뭐 재즈를 틀어놓고 맛있게 먹는 그 숟가락 뜨는 그 모습을 찍고 싶어가지고.
음. 어,
어.
<laughs> 콘텐츠 될 것 같은데.
그죠. 이게 그렇더라고요.
재즈 좋지.
그게 괜찮아요.
음.
원래 저도 그런 생각 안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들더라고요.
음.
'이런 내 모습이 좋다.' 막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어,
이렇게 분위기를 탈 줄 아는 내 모습이 너무 좋다. 이러면서.
어, 좋네.
응.
어, 저 갑자기 또 질문 생각났는데, 어, 그러면은 혼자 고깃집 가세요?
예예.
고깃집? 전 고깃집 잘 안 가요.
고기 이렇게 혼자? 아, 그래요?
고기 집에서 먹어요.
아,
고깃집은 잘 안 가고 저도 혼자 그 네.
어, 저는 그거 있어요. 이제 수영하고 나서 그 주말에는 보통 2시간 하거든요. 그냥 미친 듯이 하는데
근데,
음.
그럼 배가 너무 고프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명륜진사갈비라고 그 혼자 가서
아, 어.
음.
눈치 보일 정도로 먹어.
아, <laughs> 그래요?
예, 그냥 혼자 가가지고
어.
오, 우와.
좀 그런 거 있었어요. 근데
어, 근데 그거 약간 그 기분 내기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예, 분위기 혼자 분위기 내는 느낌?
그러니까 나에게 선물 주는 느낌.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뭐 고생했어.
음,
막 이런 느낌?
어, 고기는 또 그러네.
음,
음. 근데 약간 그 의식적인 거라고 보면은 저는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수영하시고 열심히 하고 나서 내 그 단백질도 채워줘야 되고 뭔가 이렇게 맛있게 먹고 싶은데 그거를 그냥 집에서 대충 때우는 게 아니라 그냥 약간 뭔가 좀 괜찮고 많이 먹을 수 있고 일단 무제한이니까 그래서 뭐 요런 것 쪽으로 보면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냥 저는 어차피 운동해봤자 홈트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냥 홈트하고 그냥 대충 빨리 먹고 빨리 딴 거 하고 싶고 약간 이게 더 세니까.
예, 예. 아, 그쵸. 예. 음, 음.
근데 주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니까 이해는 돼. 그러니까 주말 한정 신경 쓰겠다.
예.
내 자신을 위해.
음.
약간 이런 느낌?
그런가? 아, 저, 아, <laughs> 그래요?
아, 그냥 제 판단. 제 생각에.
아, 그래요?
뭐, 나, 어.
아, 그냥 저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나한테 막 선물 주겠다 이것보다는 이제 배고프니까.
음.
이제 아, 본능적인 거지.
<laughs> 그치? 어, 본능적인 거지. 예.
이제 배고프니까 이제 먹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뭔가 크게 뭔가 의미를 다 두진 않아.
음.
그러니까 모든 행동에. 예, 운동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의미가 없어요, 크게. 뭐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신 것 같아요.
죄송해요.
<laughs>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 <laughs> 네.
어, 뭐였지? 아니, 그냥 뭔가
음.
무의식에 있는 그런 본능적인 행동으로 이끌려진다는 거잖아요.
어, 그쵸. 그러니까 아 이게 그러니까 의미를 찾는 순간 불행해져 가지고.
아, 염세.
예. 그 저
또 그쪽으로 가는
<laughs>
네.
거예요?
아니 저번 편도 봤는데 그 욕심이라는 거 얘기하셨었잖아요.
네.
아, 욕심에 관해서.
어 근데 이제 좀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욕심도 그냥 의미랑 똑같은 것 같아요. 갖고 찾으려고 그러면 일단 불행해지는 거라고 생각해서 아무 의미가 없어 다.
어.
음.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한 번 더, 예, 모셔가지고, 아니 뭐, 뭐 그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뭐 욕심도 괜찮고, 근데 뭐 욕심은 한 지 얼마 아닌가?
네. 어떤 거에 대해서? 염세? 어, 욕심.
뭐 조금 됐으니까 다른 이런 류의 대화를 할 수 있는 걸로 한 번 더 초청을 해가지고 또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음, 음, 음. 좋죠, 좋죠,
어.
않겠다.
좋죠.
예.
저는 초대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laughs>
재밌게 또 떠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좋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네,
일단
예.
좋습니다. 네, 저희 빨리 정리해야 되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안녕. <laughs>